설영우, 울산 떠나 세르비아 즈베즈다로 이적, 황인범과 재회. 프로축구 울산 현대의 측면 수비수 설영우, 25, 가 유럽 무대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울산 구단은 24일 공식 발표를 통해 세르비아의 명문 클럽 즈베즈다와 설영우의 이적에 합의했다. 고심 끝에 설영우의 성장과 변화를 위해 이적을 허용했다. 계약 조건은 양 팀의 합의에 따라 비공개로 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단은 양쪽 측면을 모두 소화하고 공격력까지 겸비한 국가대표 수비수 설영우는 올해 초부터 해외 클럽들의 관심을 받아왔다. 즈베즈다가 설영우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보여왔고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해외로 나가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설영우의 이적료는 약 150만 유로, 약 22억 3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즈베즈다는 세르비아 수페르리가에서 10회 우승을 차지한 명문 구단으로 설영우와 함께 축구 대표팀에서 활약 중인 주전 미드필더 황인범이 속한 팀이기도 합니다. 황인범은 설영우에게 즈베즈다를 추천하며 구단에서 설영우에 대해 물어봐서 좋은 선수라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 울산 유스 출신인 설영우는 2020년 울산 현대에서 프로에 데뷔하여 2021년에는 K리그 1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K리그 1에서 5시즌 동안 120경기에 출전해 5골 11도움을 기록했고 지난해 6월에는 태극마크를 달고 A매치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현재까지 A매치 16경기에 출전하며 대표팀에서도 오른쪽 수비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설영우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축구를 시작하여 울산대 1학년 때까지 측면 공격수로 활약했습니다. 2학년이 되던 해 유상철 당시 울산대 감독의 권유로 처음으로 측면 수비수로 전향한 이후 그의 기량은 더욱 발전했습니다. 설영우는 26일 울산문수 경기장에서 열리는 대구FC와의 19라운드 홈경기에서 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눌 예정입니다. 울산은 설영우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유스팀 출신 장시영, 최강민, 그리고 최근 오른쪽 풀백으로 포지션을 변경한 윤일록 등을 활용할 계획입니다.